그렇죠. 우리 시가 적혀있네요. 자, 전주시. 지금부터 박수 함성 부탁드립니다. 박수 함성. 오, 인구는 가장 많이 오셨는데, 네, 목소리가 좀 다른 것 같고. 자, 정읍시, 박수 함성. 아, 오늘 뭔가 좀 오래 것 같군요. 네, 자, 무주군, 박수! 좋습니다. 임실군. 오, 임실군 좋아요. 자, 남원시. 좋아, 좋아. 자, 부안군. 오, 나이스. 김제시. 네. 우리 안 했다. 이거 빨리 들어줘. 자, 익산시. <laughs> 또 어디? 핑크 좀 불러줘. 완주군. 네, 또 어디? 어디요? 진안. 오, 그래. 무주. 이제 없죠? 다 했죠? 고창군. <laughs> 자, 이 자리에 안 계시면요, 네, 행운권이 당첨이 되셔도, 네, 선물을 받을 수가 없다고 합니다. 그러니까 이 자리 장대 안으로 다 들어오셔서, 네, 그러니까 피켓 좀 들어주세요. 순창군! 아, 거기 계셨군요. 오, 많이 들어오셨습니다. 네. 자, 바로 이어서 말씀드릴게요. 지금부터, 네, 우리 각 시군.
들, 이 귀를 세워, 귀를. 귀를 세워야.
네, 바로바로 이어갈게요. 한 점인가요? 네, 우리 회장님께서 4점. 네, 1, 2, 3, 4, 빨리.
지회장님, 아니, 협의회장님, 분회장님 빨리 와봐. 우리 부안 뭐냐, 뽑아버리게.